이제 증인은 아무래도 국정원에 오래 근무하시고 했기 때문에 이 방첩 업무나 이제 이런 것이 오래 하다 보면 이제 나름의 감이나 촉이 있잖아요. 아니, 이 친구가 뭘 검거하고 뭐 체포한다는데 도대체 이런 ABCD도 모르는 놈이 도대체 이런 일을 제대로 할 수 있겠나 그런 생각 혹시 안 드셨습니까?
예.
그런 생각 드셨죠? 제가 증인한테 얘기할 때는 인력이나 자금을 도와주라고 했는데 여인형이는 이제 위치 추적을 도와달라고 그래. 근데 그건 안 되는 일이야, 근본적으로. 근데 그 얘기를 딱 듣고 아, 대통령이 여인형이 도와주라는 얘기가 바로 이 위치 추적해주라는 얘기인 모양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대통령이 도와주라는 얘기가 위치 추적이었구나라고 생각이 되면 적어도 대통령은 어찌됐든 뭐 증인처럼 방첩 업무를 오래 하지는 않았지만 검사 생활을 한 20여 년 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총장도 지내고. 그러면 이게 그냥 딱 들었을 때는 대통령이 도와주래, 뭐 인력 자금 도와주래라고 했는데 여인형이가 위치추적 얘기를 하니까 그거로 이렇게 연결은 시킬 수 있어. 일단 일순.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니 대통령도 총장까지 검찰총장까지 지낸 사람인데 저 양반이 도대체 이런 거를 여인형이한테 시키고 여인형이가 대통령 지시받아 이런 거를 증인한테 부탁한다는 건 이게 좀 연결이 좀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인형 사령관이 독자적인 판단으로 14명의 정치인이나 이런 사람들을 체포하려고 시도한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는 이제 아니, 그러니까 그 얘기는 우리가 지금 계속 해왔고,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뭐 제가 지금 아까 물었잖아요.
예. 아, 그게 핵심입니다. 예.
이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여인형이 이게 아니 방첩사령관이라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뭐 수사를 좀 알아야 되는데 아니 이거 도대체 통신사 위치 추적 영장 없이 해달라는 거 보니까 이 친구 이게 도대체 뭘 아는 놈인가 이래갖고 무슨 체포라는 업무를 하겠나라고 지금 생각을 했다고 그러셨는데 그러면 그거를 이제 대통령이 지시했다고 이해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야, 이게 대통령이 지시해서 이런 위치 추적 같은 거를 하게끔 한다는 게 곰곰이 생각해 보면 좀 어색하고 좀 이상하지 않았냐는 걸 묻는 거예요, 그냥.
예.
어?
답할까요?
네?
예. 대통령이 지시하지도 않았는데 일개 군의 삼성 장군인 방첩사령관이 이재명 야당 대표, 우원식 국회의장, 한동훈 여당 대표를 체포 구금해서 방첩사 구금시설에
네.
구금하고 신문하겠다고 하는 거는 그러면 방첩사령관 혼자 생각이란 말씀이십니까?
지금 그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 요지인데, 그거는 이제 우리 증인의 요지고, 근데 우리가 이제 공통적인 측면에서 이제 얘기를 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인형 방첩사령관도 증인한테 이런 실시간 위치 추적 부탁하는 거 보니까 이 친구 이거 좀 이상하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아니, 그게 요지입니다. 예. 네. 예. 피고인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 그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아니에요.
예.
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럼 여인형 사령관이 왜 그런 요청을 한 겁니까?
아니 지금